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담한공작소 오늘도 문을 열었습니다. 르도구요.
해뜨기요.
오늘은 밤술사님께서 추천을 해주셨어요.
와우.
와우.
추천해주신 영화는 무조건 봅니다.
처음이야. 어, 처음인가?
처음이지.
청취자분께서 추천을 해주신 영화가 처음이라서 저희가 꼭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언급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지.
음. 그래서 저희가 봤어요, 밤술사님.
감사한 마음에 뭐 바로 보고 왔어요. 네.
이디오크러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육 년 영화.
이천육 년 영화.
시대의 배경이 이천오백오 년이에요.
난 머릿속에 생각해보지 못한 숫자야.
음. 사실 미래지향적인 영화라고 해도 이제 저희 패신저스 같이 냉동이라는 건 비슷하잖아.
아, 좋아요. 음.
근데 그것도 이천삼백 년을 넘어가진 않았었던 것 같아.
근데 뭐 사실 근데 또 그 시대상으로만 치면 우리가 얼마 전에 리뷰했던 듄 투가 만 년이 넘잖아요.
아, 젠투. 거기는 세는 것도 바뀌잖아요. 인력, 원력 이런 거를 다 바뀐 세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지.
그렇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디오크러쉬를 잠시 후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일단 순서라는 게 있으니까 저희가 예, 급하게 가지 않을게요. 오늘 밤술사님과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정말 아울러서 야, 이런 영화도 있는데 너희가 한번 떠들어보면 어때?
음.
요런 느낌의 차신 분들은 언제든지 열려 있거든요.
좋아요. 음. 언제든지.
댓글창도 좋고 이메일도 그렇고 전화라도 주세요.
음. 추천 마구마구.
제가 <laughs> 제가 고객센터처럼 앉아서 받을 테니까.
<laughs>
아, 예, 해뜨기요. 예, 어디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태도가 불량하네요.
아니, 아니, 아니. 좀 친근하게 하겠다는.
전화를 받으시는 분은 누군가의 소중한 아들일 수 있습니다.
바로 제가 그놈입니다.
그놈입니다.
바로 제가 그 아들이고.
아, 전반적인 후기, 소감, 감상을 말해보면 혜택은 어땠어요?
추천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진짜 거듭해서 드리고 싶고, 음, 저는 안 봤었어요.
음, 음, 나도 너무 감사했어.
이 영화 안 봤었고 알고는 있었지만, 왜냐면 저희가 소화하는 영화들이 많으니까 언제 다 보나 하다가 이번 기회에 보게 돼서 좋았고, 어, 할 얘기가 많지.
음, 음, 음.
왜냐면 세계관이라든가 우리가 실제 이런 상황에 대해서 가정해보고, 그러니까 상상해본다면 유토피아와 디스토피아의 경계를 넘나드는 영화라서 그런 면에서는 한번 고민할 거리와 이야기거리가 충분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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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나는 보면서 솔직히 말하면 현실적이라고 생각을 했어. 너무나 현실적인 영화처럼 다가왔는데 그 이유가 논리와 이성으로 말을 하려는 사람을 바보를 만들잖아.
그렇지.
저능아를 만들고. 그래서 그 주인공 조 혼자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얘기를 하면서 근거를 대는데 그걸 듣는 사람들은 아, 쟤 저능아다. 바보같이 말한다.
음.
왜 저렇게 말을 하냐 이러면서 손가락질을 하고 있잖아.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요새 진지한 사람에게는 진지충, 논리적으로 말을 하는 사람은 왜 이렇게 가벼운 걸 논리적으로만 달려드냐 이러면서 어, 지루해.
음. 따분해, 지루해, 고루해.
뭔가 너는 요새 트렌드 몰라, 엠지 몰라, 약간 이런 엠지라는 걸 또 묶어가지고 또 그것대로 또 비하를 하고 약간 그런 부분과에 있어서 좀 가깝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어.
아하. 여러분, 저를 보시면 아주 진지함과 이 가벼움의 경량성이 함께
음. 뭐 패딩이에요?
하나 미리 장만하세요, 여름에.
<laughs>
가장 가격대가 좋을 때니까.
좋죠. 음.
그치. 아, 재밌게 봤어요.
재밌었어.
루크 윌슨.
아, 루크 윌슨.
윌슨 형제들입니다, 이 친구가. 그래서 형이 더 유명한 배우인데 오원 윌슨.
맞아, 맞아. 오원
여기도 삼형제가 다 배우란 말이야.
삼형제다.
음.
좋았어요, 저는. 아니, 나는 애초에 이 포스터부터가 되게 <laughs> 인상 깊었어. 그 다빈치의 인체 해부도라고 하나?
아, 그렇지.
이 그림을 인용을 해가지고 배불뚝이, 어, 어, 오락 그 조이스틱을 들고 있고 이게 굉장히 인상 깊었고,
그리고 술을 들고 있고 리모컨을 들고 있고. 음. 근데 나는 한 이천오백오 년을 표현할 거라면 최소한 씨지로라도 flexible한 엘시디라든가 이런 것들은 신경을 썼어야 되지 않나.
음, 음, 그니까. 티비가 그대로 있고요. 조이스틱으로 게임을 하고.
선이 발목에 감겨서 걸려 넘어지겠어. 이천이십사 년에도 지금 무선으로 이렇게 활개를 치는 세상인데
그니까. 근데 그만큼 뭔가 발전이 안 됐으니까 과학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다 없어지니까 좀 더 문명이 진화하지 않았다라고 표현한 거 아닐.
오히려 더 퇴화. 아, 그리고 뭐 유튜브도 아니고 게토레이 광고가 협찬이 진짜 이거
<laughs> 개뚜레 미쳤어.
식물의 게토레이로 물을 안 먹잖아.
근데 그, 맞아.
화장실에 그 변기에 있는 거요?
물이 굉장히 폄하받고 있는 세상이에요.
아, 아하. 쓰레기 산 이렇게 나오고.
음. 이온 음료가 주식이 된.
그치.
음.
물을 대신하게 된.
음. 근데 그 이유가 또 있어. 게토레이 그 회사가 이온 음료 회사가 이 나라의 경제를 또 책임을 지고 있는 회사여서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식약청을 사버렸다고 해야 되나?
이 게토레이 회사가 망하니까 실직자가 인구의 반이에요. 인구의 반.
절반. 그 부분도 사실 포인트야.
어.
기업이 어디까지 어, 그 영역을 건드는 거라고 풍자하는 거라고 봤고, 기업이 인수할 수도 있지.
독과점 하면 안 돼요. 음. 그니까. 어. 나름 음.
어떤 경우와 어떤 방법에 따라서는.
음.
그러나 그것의 폐해를 여실히 보여준. 그리고 사실 그 부분은 인구의 절반이 실직한다라는 걸 이 윌슨이 인지하지 못하잖아.
음.
이게 우리가 게토레이에서 물로 바꾸면 많은 실직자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부분은 간과했던 것 같아.
음.
그리고 나도 몰랐어 사실.
당연히 모르지.
음, 그 내용이 이제 뒤에 나오지만 그런 영역도 지금 레도가 말한 것처럼 기업의 독과점 형태 생각해 볼 수 있어 좋았다.
음. 맞아.
음.
그 찰리가 생각이 났어요. 찰리와 초콜릿 원카.
아, 원카.
초콜릿 독과점.
리얼리?
원카.
음.
배우 누구죠? 그 대통령 역할 하셨던 배우 그분이 어, 화이트 칙스에서도 되게 웃기게 나오잖아요.
아, 난 사실 테리 크루스.
근데 또 이렇게 모자란 대통령 역할도 잘 소화해내시는 걸 보고 음.
보니까 그냥 동네 짐에서 <laughs>
저 주먹 잘 쓰는 형님을 그냥 모신 것 같아.
삼 대 몇 치는 형님을 모셨는데, 그래도 나 그 역할에 대해서 희망을 본 건 오백 년 뒤에 미국은 또 다른 흑인 대통령이 나왔구나 <laughs> 라는 점에서 아, 인종차별이 그래도 또
아, 어. 음. <laughs> 근데 사실 인종차별은 없었어. 영화를 보는 내내.
그러니까 전혀 없었어.
어, 황인종에 대한 차별도 없었고.
그 퍼레이드 할 때도 미국 국기가 펄럭이잖아.
어, 맞아, 맞아.
나 그 장면이 오버랩 되면서 흑인 대통령이 무슨 할리 데이비슨 같은 걸 타고 <laughs> 가는데, 아, 물론 그럴 수도 있다고 보지.
어, 어. <laughs>
그게 뭐 나쁜 건 아니니까.
맞아.
그 장면은 또 나름의 느낌을 주더라고.
느낌을 줬어.
음.
아, 나름 풍자 요소가 참 많았어, 보면은. 이천오백오 년. 이걸 유토피아라고 볼 수 있을까? 아니면 디스토피아라고 봐야 될까?
아, 요거는 정말 해석의 여지에 따라서 둘 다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먼저 유토피아라고 본다면 모두가 걱정 없는 세상이야.
음. 걱정이 하나도 없지.
유희와 쾌락, 성적인 내용들도 다루지만 그냥 그 본능에 충실한 삶을 모두가 살고 있고 거기서 큰 걱정이 없어.
맞아. 음,
물론 농작물이 잘 자라지 않아서 식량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음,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알림 정도니까 사실 그런 것들을 차치하고서 개인의 영역이라면 충분히 행복한 삶들을 가져가고 있는 모습, 유토피아고, 그와 반대로 디스토피아라면 모두가 건강적인 문제도 병원에서 다루지만 거동이 너무 불편하고 도시의 환경이나 이 위생적인 면에서도 너무 좋지 않아.
음, 음, 음. 아, 음. 왜 죽는 사람이 없었을까?
길에 죽어있는 사람은 없더라.
어.
어.
그것도 참 이온 음료 <laughs> 때문인가?
맞아, 게토레이 한 병 사서 마셔봐야겠어요.
아, 거기서 이온 음료 만병통치약처럼 나와요.
그렇지.
음.
식물도 자라게 해주니까.
어. <laughs>
그래서 디스토피아적인 요소들도 군데군데 깃들여 있는 게 굉장히 좋았어.
아.
그래서 두 측면을 가지고 한 번은 내가 유토피아를 옹호하는 입장에서 영화를 보거나 또는 디스토피아를 옹호하는 입장에서 영화를 본다면 이 영화를 두 편의 영화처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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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보면서 저는 아까도 처음에 말했지만 이 영화가 결국에 물론 그 시대 때는 이 영화에 대해서 현실은 어떨까 지금 뭐 미래에는 어떻게 될 거다라는 생각을 안 하고 만들었겠지만 영화를 보면서 나는 요새 또 계속 하나의 키워드로 나오고 있는 엠지, 엠지는 이렇다 약간 이런 거랑 너무 오버랩이 되는 거지.
음흠. 아.
어떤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노래를 준비했어요 라고 물어보면 무슨 파괴의 소녀?
음.
그래서 뭐 문맥, 논리 뭐 다 파괴한다 이래서 파괴의 소녀라는 영상이 있었는데 노래를 준비했어요 이러니까 아, 아니요 근데 반주를 준비 못 해가지고 아 그럼 춤을 준비했어요?
음, 음.
어 근데 그게 그러니까 그건 잘 못하겠는데 약간 이러면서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음, 음, 음.
근데 그런 상황이 저기는 그냥 그게 디폴트 값인 거잖아.
그렇지.
그래서 뭔가 세상에 존재하는 논리, 진지함, 그런 이성적인 것들이 중요하다는 거를 이 영화를 보면서 다시 한번 깨달았고, 나 스스로도 약간 반추하는 계기가 됐다고 해야 되나?
아, 너무 가벼운 것만 쫓았나?
어, 약간 쇼츠, 릴스 이런 것도 되게 보면 가벼운 콘텐츠고 머리를 쓸 일이 없는 일이잖아.
음. 그렇지.
어.
도파민만 계속해서 자극하는 중독.
도파민 중독에 대해서도 저기서 꼬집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감독이 도대체 몇 수를 내다본 건지.
꼬집었어. <laughs>
요새 또 이렇게 유튜브랑 쇼츠, 어린아이들까지 노출이 되어 있는 어떤 성적인 폭력적인 콘텐츠에 대해서 감독이 몇 수를 내다보고 지금 풍자를 한 건지.
경종을 울렸다.
어.
음, 그렇지. 그 영역도 놓치면 안 되지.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 영화를 보시는 많은 분들은 나 자신에 대해서 한번 되돌아볼 것 같아. 뭔가 이 영화를 보면서 아 그래 사람이 배움을 놓치면 안 되고 논리를 놓치면 안 되고 항상 경계를 해야 된다.
아하. 어. 방심하면 안 되고 안주해서도 안 되고.
어. 경각심을 챙겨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계속 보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그래, 그러면 안 돼.
그렇지. 그 영화에서도 뭐 중간중간 이제 나오지만 부통령이 되잖아.
이런 식으로. 음. <laughs>
내무부 장관도 되고 윌슨이.
아, 그 에너지 장관 진짜 충격적인 십 대 소년 십 대.
그 장관들이 목에 걸고 있는 그 목걸이가 은쟁반 같은 걸 큰 거 이렇게 은색으로 강아지 목걸이처럼.
<laughs> 맞아.
아, 전 그걸 보면서 아, 저거 패션인가?
근데 되게 자랑스러워해요. 막 나 장관 이러면서 목걸이를 이렇게 막 자랑하고.
교육부 장관이었나? 총을 갖고 계시더라고. 총을 겨누고 계시던데?
맞아.
교육부에서 총은 뭐 어떤 의미일까? 나는
그들이 장관이 된 것도 게임에서 이겨서 된 거예요.
아, 이거 진짜 뭐 내가 영화 내용이니까 그냥 그대로 전하면 그 여자 장관 있었잖아.
음. 음.
전 가슴이 큰 장관입니다. 뭐 이런 멘트를 하는 게 아니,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맞아. 아, 그러니까 정말 그 릴스와 쇼츠가 세상을 정복한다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영화라고 <laughs> 너무 생각이 드는 거야. 물론 그렇다고 릴스와 쇼츠를 비판하는 게 아니에요.
아이, 그렇지.
적당한 즐김은 필요해.
아, 좋아.
근데 거기에 맹목적으로 빠져들면 안 된다는 거지.
환기시킬 수 있잖아. 내가 요 장관들을 머리에 떠올리면서 <laughs> 생각해봤는데 나도 한 하루 이틀 정도는 그런 환경에 살아보고 싶어.
하루 이틀?
그러니까 나만 아는 거야. 이 세상의 모든 진리와 뭐 이해, 물론 내가 다 알진 않겠지만 지금 내 정도 수준에서 그냥 갖고 있는 지식 수준 정도로 가보고 싶어.
답답해서 살겠나. 아. 음. 음.
이런 환경에.
정말 <laughs> 거기서도 조가 그 냉동인간 프로젝트에 윌슨이 뽑힌 게 지극히 평범해서 진짜 정말 그러니까 뭐 백 퍼센트로 치면 그 딱 정중앙 오십에 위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뽑혔다는 것도
그 윌슨이 가장 최정점의 중심에 있잖아. 세상 한심한 것도 처음에 등장할 때도 테이블 아래서 뭐 숨기고 혼자 보고 있어.
맞아.
우리를 보는 것 같았어.
그런 기본 상식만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 시대에서는 여태까지 검사한 아이큐 중에서 최고의 지능을 갖고 있다.
그렇지. 그래서 결국 이 감독이 말하고 싶었던 하나의 마지막 딜리버리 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독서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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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서야. 음.
공부하자. 마지막 연설하잖아.
음.
윌슨이. 대통령이 돼서 아이도 셋 낳고 하지만 공부하고 이런 배움을 끊임없이 게을리하지 말자.
음. 공부하자고. 어. 음.
우리가 예전에 그런 시대가 있었으니 나는 그 시대로 돌아갈 거라고 믿어.
음. 맞아.
이 메시지.
어.
스스로에게 관객에게 던지는.
음. 그런 의미에서 아마 저는 그 당시에 제가 어렸기 때문에 이 영화를 몰랐던 거지 그 당시에 개봉을 했을 때도 어른들은 분명 이 영화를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되면 안 되겠다. 역시 사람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배우고 갈구하고 갈망하고 뭔가를 얻어야 되는 존재구나를 깨달았을 것 같고 그래서 밤술사님이 이 영화가 명작이라고 소개를 해주셨지 않을까 싶어.
음, 음, 음.
어.
좋습니다. 아주 또 하나 얻어갑니다.
어, 잘 봤어요.
근데 이 영화가 사실 또 B급 코미디 감성이라 아, 부담 없이 볼 수가 있어서 진입장벽이 낮아요.
아, 재밌어.
맞아.
어, 우리가 지금 뭐 시사적인 내용들, 이슈가 될 수 있는 만한 내용들을 건드렸지만 영화가 담고 있는 어떤 전체적인 느낌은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소프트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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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스트레스 없이 볼 수 있는 영화야.
음, 그렇지.
음, 생각 안 해도 되고. 근데 보면서 씁쓸해지는 건 있어요. <laughs>
음, 아 진짜
명장면 한번 뽑아볼까요, 그러면?
명장면.
음.
아, 난 마지막 쿠키가 사실 이해가 안 되거든.
<laughs>
아, 나는 아, 이 영화가 쿠키가 있어요.
있어요.
마지막에 한 십 초 정도?
있어, 있어. 아.
어, 나는 그 쿠키를 보면서 토르 그게 떠올랐어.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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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부분에서?
그 발키리를 처음 만나고, 아, 라그나로크.
라그나로크? 아.
거기서 그리고 헐크와 한판 붙잖아.
아.
그 우주의 쓰레기 섬과 환경이 여기와 비슷하게 오버랩이 되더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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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어.
나는 그런 느낌 받았던 것 같아.
음.
그러나 그 장면을 이해하지 못했어.
아니, 나 보면 굳이 이거를 왜 <laughs> 넣었을까?
어, 왜? 뭐지? 뭐 특공 치겠다 뭐 이런 건가? 약간 뭐 힙합 감성 뭐, 뭐, 뭘 하고 싶었던 거지 감독님이?
<laughs>
그 부분은 제가 놓쳤습니다.
어, 그게 명장면이고. 쿠키?
<laughs> 기억에 남으니까.
음, 쿠키.
그렇지.
여러분이 한번 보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
음.
집단지성이 필요할 것 같아. 어.
집단지성.
나는 병원에서
아.
간호사가
의사인지 간호사인지 모르겠지만
간호사한테 아 제가 일단 표정부터가 아 저는 정말 저는 그 배우가 대단하다고 생각을 한 게 인포에 앉아있는 표정부터 아무것도 모르는 약간 진짜 얼빵이 같은 표정을
아, 그 장면이구나. 시선 처리가 난 사실 가끔 르도에게서 봤던 표정을 본 것 같아.
무슨 소리 하세요?
아, 르도가 나를 대할 때 <laughs>
<laughs> 정말 그 표정으로 앉아서 윌슨이 증상에 대해서 말을 하기 시작하니까 표정이 점점 더 어두워져. 약간 이, 세, 이 자식 뭐지?
예, 이세요? 아, 네, 좋습니다.
여태까지 이렇게 말한 사람 나한테 없었어. 이런 표정을 막 짓는데 와, 그 감정 연기가.
그래서 갈 곳 잃은 손가락.
그리고 정말 웃긴 게 적지도 않아요. 버튼이 있어. 그 오락기처럼 모든 게 오락기 같아요.
그치? 어.
세상이. 그래서 머리가 아프고 속이 메스껍고 뭐 관절이 아픈 것 같고 뭐 어쩌고 어쩌고 하면서 모르겠어요 하는 마지막에 모르겠어요를 눌러서 의사한테 가잖아.
어. 물음표. <laughs> 나는 지금 병원 얘기하길래 그 장면 말하지 않고 그 다음에 입에 물고 엉덩이에 넣어라.
어. 음. 음.
<laughs> 난 그 장면 말할 줄 알았어. 아, 이거야말로 코미디야.
근데 그것도 진짜 충격이야. 근데 결국엔 그 주는 사람도 헷갈려. 똑같이 생겼어.
그래서 다시 입에 줬다가 엉덩이에 끼웠다가 빼가지고 다시 섞어서 분명 엉덩이에 끼웠던 건데 다시 입에 물어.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거에 웃어버렸네요, 제가.
근데 제, 재밌어요. 재밌어.
아, 그 장면 유쾌했어요.
아, 이렇게.
아, 병원 아주 유쾌했어.
음. 그리고 마지막에 무슨 뭐라 그러죠?
아. <laughs>
그거 갱생의 심판.
응?
스타디움에서 <laughs> 막 이만한 탱크.
아, 그래, 그래. 아, 씨지가, 와.
와, 탱크.
어.
탱크도 아니야. 땅크, 땅크. 땅크.
검투사인 줄 알았어.
땅크 두 대가 나오더니 갑자기 이제 이만한.
글래디에이터가 생각났습니다.
이만한 탱크 나오지도 못해. 문보다 커서.
돌을 그렇게
아, 정말.
<laughs> 즐거웠어요.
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어요. 어떻게 보면은.
아, 난 병원이 계속 떠오르네. 병원에서 그 아리수 같은 걸 계속 마시거든. 그게 게토레이잖아. 이렇게 입을 대고 아 하는데 아리수가 아니라 <laughs>
아, 전 처음에 독극물인 줄 알았어. 물까지 오염돼가지고.
물 색상이 어 그렇지 누래가지고
아, 이래서 사람들이 미쳐가는구나 했는데 <laughs> 게토레이요.
게토레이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게토레이.
아, 이렇게 웃음과 감동 그리고 나에 대한 반추까지 할 수 있다는 좋은 영화였고요.
아, 진짜 좋았어요. 어, 좋네요.
밤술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음, 추천해주세요.
네, 또 많은 영화 추천해 주세요. 누구시든지.
그러면 오늘 아담한 공작소 여기서 문을 닫겠습니다.
아, 좋네.